오늘 성탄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요한복음 일 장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성경은 시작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런데 그 창조하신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으로 뒤덮여 있었다. 그런데 그 위에, 흑암의 땅 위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 깊은 물 위에 임재하셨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셨다. 이것이 성경을 시작하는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혼돈하고 혼란스럽기 짝이 없고 텅 비어있고 공허하고 캄캄한 흑암의 땅에 하나님이 빛을 창조하셨다. 이게 하나님의 창조의 첫날, 첫 사역이 빛입니다. 그 결과 혼돈하고 공허하고, 저 히터 좀 내려주세요. 빛이 창조가 된 순간부터 혼돈하던 땅에 질서가 생기고 텅 비웠던 땅에 충만하게 땅이 채워지고 캄캄했던 땅이 밝아지기 시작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하는 것이냐? 성경은 시작부터 죄로 인해서 혼돈하고 공허하고 황폐해지고 텅 비어 있고 아무 쓸모없고 흑암에 덮여있는 이 세상 죄인들을 하나님께서 어떤 방식으로 빛의 나라로 들이실 것인가를 힌트하고 있습니다. 가리키고 있습니다. 시작부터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것이 성경입니다. 그러면 과연 하나님이 어떤 방식으로 하실 것인가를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수없이 말씀하셨어요. 그 중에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이사야서 구 장 일 절 이 절 읽어봅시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clears throat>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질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갈릴리가 어딥니까? 예수님의 사역지입니다. 가장 많이 사역하셨던 것이 갈릴리 지방이었습니다. 고통받는 백성들에게 이제 고통이 제거되고 사망으로 인해서 어두워진 이 땅에 거주하던 자들에게 빛이, 하나님의 빛이 비춰서 흑암에 행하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빛을 보게 된다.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이사야서 사십이 장 육 절 칠 절 읽습니다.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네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할렐루야. 너를 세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원의 예수 그리스도를 세워서 새 언약, 그의 피를 십자가에서 흘리심으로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겠다는 새로운 언약, 그로 말미암아 온 세상에 빛이 되게 하시겠다. 그 결과 영적인 눈이 멀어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던 소경들이 눈을 뜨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고, 죄로 인해서 흑암에 앉아있는 자들, 그 감방, 그 지옥에서 끌어내리라. 이것이 예수님 탄생하시기 칠백 수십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게 하신 예언의 말씀입니다.
흑암이라는 단어가 자꾸 창세기 일 장부터 나온 단어가 계속 나옵니다. 이 흑암이 어디서부터 왔습니까? 하나님이 계시던 에덴 동산에서는 흑암이 없었습니다. 거기에 누가 이 흑암을 가지고 들어왔습니까? 사탄 마귀가 들어와서 인류의 대표 아담이 그 흑암에 뒤덮이고 말았습니다. 이제 그 어두움을 치유하는 것, 몰아내는 것은 바로 빛입니다. 빛은 어두움을 몰아냅니다. 치유합니다. 그 빛은 어떤 빛입니까? 창세기 일 절 시작부터 얘기하는 빛이 있으라 하신 빛이, 그 빛이 밤과 낮을 구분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를 보면 태양빛은 사 일째에 창조하십니다. 그런데 그 전날 삼 일째에 식물들이 탄생해요. 땅에서요. 그럼 그 식물들은 어떻게 자라지요? 태양이 사 일째에 만들어지는데 어떻게 밤과 낮이 구별되지요? 이 빛은 어떤 빛입니까? 태양의 빛은 아닙니다. 첫날에, 창조 첫날에 맨 먼저 창조하신 것이 하나님의 빛이었어요. 신약에서, 신약에서 창조의 첫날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요한복음 우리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읽어봅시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말씀이신 그리스도, 그가 곧 생명의 빛이시다. 빛이 있어야 생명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두움에서는 생명이 존재할 수가 없어요. 시작될 수도 없어요. 어두움 속에서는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내가 세상의 빛이다. 신약에서도 창조의 첫날을 얘기하고 있어요. 신약의 창조의 첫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 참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죄와 사망의 어두운 흑암의 땅 세상에 보내신 것이 맨 첫 번째로 하신 일입니다. 그래서 신약의 모든 복음서들은 제일 먼저 기록하고 있는 것이 예수님의 탄생부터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빛이 오셨다. 하나님이 흑암의 땅에 빛을 보내주셨다. 어둠을 밝히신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은 계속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 읽읍시다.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빛을 믿으라. 나를 믿으라. 내가 세상의 참빛이다. 나를 믿는 자는 사망에서 벗어나가 생명으로 옮겨진다. 영생한다. 나는 영생하게 하는 빛이다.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읽어봅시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의 동네가 숨겨지지 못. 내가 세상의 빛이라고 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하나님께서 흑암 속에 앉은 자기 백성들을, 죄인들을 빛의 나라로, 당신의 나라로 맞아들이시기 위해서 첫 번째로 하신 일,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 빛을 보내셨다. 빛을 창조하셨다. 빛이 오신 거예요. 흑암을 꿰뚫고 흑암을 밝히기 위해서 빛이 오셨다. 오늘 본문 말씀, 이 빛이 세상에 왔는데, 자기 땅에 왔는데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자기 땅에 오셨는데 자기 백성들이 그를 거절했다. 받아들이지 않았다. 영접하지 않았다. 그러나 이 빛을 받아들인 자들, 영접한 자들, 믿은 자들, 그들에게는 빛의 아들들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권세를 주셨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이 빛을 사람 받은 사람들은 내 공로나 내 열심이나 내 지혜나 내 지식이 아니고 오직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중생시키 주심을 받아서 중생함을 얻어서 이 빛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 거듭난 자들, 영적으로 새로 출생한 사람들, 이 사람들은 바로 이제 이 사람들이 세상을 비추는 빛이 되어서 주위에 있는 어두움에 주저앉아 있는 영혼들을 빛으로 인도하는 사명을 주셨다. 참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들은 이 세상을 비추는 또 다른 빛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성도들을 보고 너희들은 빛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라. 어두운 세상을 비추는 등불이 주위를 밝히면서 사는 것이 너희들의 본분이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빛은 어두움을 밝히는 것이 사명입니다. 어두움이 밝아지면 그것이 빛의 나라로 변합니다. 사망이 생명으로 변화됩니다. 우리들은 찬송이 있죠. 하나님의 진리 등대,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 빛을 받아서 이 어두운 이 밤바다 거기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인생들에게 길잡이가 되는 작은 등대들입니다. 등대. 어둠 속을 방황하는 세상 죄인들에게 우리가 가진, 우리가 받은 이 빛 반사해서 비추어서 그들을 밝게 하는 삶을 살며 이 세상 살아가다가 이 빛이 다시 오시는 날, 그날 우리는 그 빛의 나라로 다 들어갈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어두움에 속한 자들이 아닙니다. 더 이상. 빛의 나라로 이미 옮겨졌습니다. 나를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들이 되리라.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아들로, 자녀로 인치심을 받고 그 증거로 하나님의 성령을 우리에게 지금도 보내주셔서 오늘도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우리가 듣게 하고 믿게 하고 확신케 하십니다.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왜? 왜 오셨나요? 십자가를 지고 죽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죽으시려면 사람의 몸을 입으셔야 하기 때문에 사람으로 오셨어요. 사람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사람이 형벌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사람으로 오셨어요. 죄 없으신 죄를 알지도 못하신 그분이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그 고난을 스스로 자원해서 받으셨어요. 누가 억지로 내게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나는 스스로 버리노라. 내 목숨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자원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누구를 위해서? 바로 저 여러분들을 위해서입니다. 독생자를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빛의 자녀로서 빛을 증거하는 자들로, 전하는 자들로 살다가 그 빛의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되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와 사망, 흑암에 쌓여있던 저희들, 빛 되신 우리 주님, 우리에게 하늘의 빛을 비춰주셔서 광명의 세계로, 빛의 세계로 옮겨주신 은혜, 빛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입은 저희들, 우리 받은 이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이 빛을 증거하며 선전하며 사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